황국명목사의 매일 영의 양식, 두려움을 넘는 사람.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니 네 발을 지켜 함정에 빠지지 않게 하시리라. 잠언 3장 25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매일 우리는 너무나 많은 두려움 속에서 불안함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경제 위기, 건강 문제, 자녀의 미래, 관계의 갈등, 직장 내 불안 등 어쩌면 아침 눈을 뜨는 것조차도 무서운 사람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은 현실을 모르는 낙관이 아닙니다. 현실을 뛰어넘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위로하시는 분이 아니라 실제로 함정에 빠지지 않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보이지 않는 위험 속에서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선택의 갈림길에서 주님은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피하도록, 기다리도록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늘 도우시고 계신다는 사실을 경험하고 또한 실제로 일어난 것을 확인하려면 현실 속 두려움을 부정하지 말고 오늘 하루 내가 가장 염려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 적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이 건강이든 관계든 재정이든 말입니다. 하나님께 솔직히 꺼내놓은 것이 신뢰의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 문제들을 기도로 연결해야 합니다. 두려움은 기도로 바뀔 때 비로소 힘을 잃습니다. 문제를 계속 생각하면 걱정이 커지지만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걸음 묵상한 말씀대로 내가 믿고 나아가겠다는 결단과 믿음의 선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불확실한 상황일수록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는 결정을 연습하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은 평안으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참 믿음은 내 기도에 응답하신 분도 주님이시고 또 다른 길을 여시는 분도 주님이시니 주님을 의지하기로 이미 결단했기에 나는 평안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입니다.
하나님, 저는 연약하고 불안합니다. 내일이 보이지 않고 오늘도 흔들립니다. 그러나 주님이 제 의지할 분이시라는 이 약속을 오늘 제 마음에 다시 새깁니다. 모든 두려움 앞에서 당당히 말하게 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의지하노라. 주님께서 내 발을 지키시고 삶의 모든 순간을 붙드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_안에_있는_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같이 할까요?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내 주와 맺은 언약은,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나 주님만 따라가리.